말을 많이 해야 돼, 수비할 때.
19%. 19.
초반에 안 먹고. 이거 바짝, 이거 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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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라. 그래, 그래.
Good, good.
앞꼬리 그렇지. 돌고 돌고 혼자다.
정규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진우야. 진우 좋아. 지금 수비.
가야 돼, 발밑에.
지금.
사람, 사람.
지금 도는 거 여기 누군데?
둘이 하나.
사이드 하면, 사이드 하면.
오른발이다, 오른발. 해봐.
같이, 같이, 같이.
됐다.
미친. 너무 잘한다.
방금 이거 찬양이 형이 한번 낚였다.
맞지?
죽이려고. 그치. 어.
그러니까 그 타이밍이 딱이었는데.
끝까지! 상희.
받아 도현아.
연우야, 니가 절로 가야지. 아이고.
공 따라가면 안 돼.
아니 이미 늦었을 때는 그 패스 라인을 막고 있어야 되는데 한 명이 저 사람 이 사람 막으러 가면서.
맞다. 맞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럼 방 걸렸거든요.
엄청 어.
받아줘, 받아줘. 가운데 받아줘.
이 뺏기면 안 된다, 연우야. 잘 지켜. 아이고.
마무리 왼발. 동훈 good.
괜춘?
파이팅, 파이팅. 이게 반대로 우리가 싸먹히는 거야.
또 교체.
어.
골 넣으면 들어가면 나온다며요.
아, 오른발. 아.
옆에 줘.
어. 됐다. 굉장히 잘했어. 상현아, 니가 받아야 된다. 줘. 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뭐야?
어이, good. 계속 오른발 계속.
야, 너무 좋은데요?
에이, 찬양이 형 속았어. 아, 찬양이 속았어.
최고 간다.
야, 오른발 너무 좋다.
아, 놓쳤다.
사이 나가줘야지 갑자기.
사람, 사람.
사이 나가줘야지.
나이스.
와우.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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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laughs>
양양 살인무기네. 가자, 가자. 보자. 야, 줘라. 아이고, <laughs> 너무 길다.
골 골.
오케이, 가자. 주고 다시 가.
나가줘 나가줘 나가줘. 그렇지.
잘 조심.
돌아.
애매네.
그렇지. 오케이, 앞에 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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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돼. 어.
아이고, 글로 주노.
올려 올려.
가, 가, 가. 반대 가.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반대 반대 반대.
아, 애매하게 뛰니까 주지는 이거 들어갈까?
좋지? 없잖아. 네.
거울이야.
너무 근데 1대1 많이 했다 방금.
진짜 좋은데요, 쟤?
그러니까 오른발이니까.
와, 쟤 무조건 왼발이 왼발 왼쪽으로 쳤거든요.
그러니까 오른발을 안 썼는데.
네. 근데 제가 코치로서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 무기가 있어야 된다고 말했거든요.
응. 응.
그걸 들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네요.
아, 잘 됐네. 좀 더 말해줘라.
<laughs>
양이 반대라.
수정해. 상위 끝까지. 한 명.
나와줘.
나이스.
오케이.
걸려! 슛이다. 아니다.
네. 거기서 차라리 슛하는 게 나아요. 어차피 안 먹어.
천천히 해, 천천히.
아, 좋아, 좋아, 좋아. 놔둬, 놔둬, 놔둬. 그냥 놔둬. 하게 놔둬.
그렇지. 뒤에 옆에선 괜찮아.
아, 들어가는 거!
이제 지금 중앙.
나이스.
나이스 상위.
아니 뒤에 세 명이나 있다.
정규 나이스. 아, 희종이 못 따라갔다. 나이스. 아, 좋아. 올라가!
어이구!
반대 동훈아, 양이 형 보고.
나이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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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가자 가자 돌아가!
오케이, 좋았어.
야, 다시, 다시. 어제 아팠어, 일단. 나이스, 나이스.
반대 나가줘. 그냥 좀 나가줘. 나가줘.
한 명!
오케이.
이게 맞아요.
좋아, 좋아. 진우 좋아!
받아줘, 받아줘.
움직여! 나갔나?
그런가 보다.
체크해라!
하... 아니 아직 4분 44초.
희종이 형, 끝까지!
3분 뛰었다고 보면 된다.
와!
나이스 킥.
진우 좋아!
진우 저돌적이네.
어디야, 뒤에?
좋다.
아이고야. 아이고. 야, 체크!
그렇게 써.
나이스!
천천히 해.
<laughs>
반대 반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유.
급하다, 급하다. 다시!
힘들면 교체.
양이.
아, 너무 처져 있다.
Good.
한 발씩, 한 발씩! 괴롭혀! 한 발씩! 한 발씩!
반대 이동해줘. 반대 반대 반대.
아니야. 가면 안 돼.
한 명만 그렇지.
됐다, 풀었다, 이제.
아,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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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풀었다.
겹친다.
뒤에 한 명 있다. 정기 해봐.
아, 최고 good.
해봐. 바빴어. 마무리. 내려와. 아이고.
아우,
상위 콜.
받아줘, 받아줘.
콜, 콜.
콜해, 콜해.
안 다치게 파울하지 말고. 오케이.
진우야 패스. Good.
오케이, 온다. 바로 해.
간다.
형이 나와. 글로 가. 됐다. 글로 받아줘. 뒤에 받아줘.
그러니까 크게 거기 가는 지금 앞으로 가봐.
패스를 그만해.
마무리.
다친다.
온다, 뒤에 온다.
자, 파울하지 말고. 동훈아, 파울하지 말고.
반대. 오케이, 지금.
안 다치게.
그래, 정규 좋아. 내려와, 내려와, 지금 내려와.
동훈 나가, 동훈 나가.
늦었다. 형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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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가자, 가자, 앞으로 와.
패스 주고 가.
앞으로 가.
돌아, 성현 돌아.
범이 형, 범이 형. 아이가, 아이가. 동훈이 바꿔달래. 범이 형.
됐다, 마무리다.
오케이.
그래.
꼬댕이. 힘들면 교체해요. 다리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
최고의 언제 나갔노? 불사지로 나가본노. 대박. 네.
여기 한 명.
아이고 까비.
좋다, 좋다, 좋다. 수비 좋다.
반대로. 오케이.
잘하는데.
형님 받아줘야지. 어때?
콧불이다, 콧불. 아, 진우 잘하노. 야, 진우 좋아.
아, 사!
승현아, 17번. 아, 놓쳤다.
양이 형 가줘, 양이 형 가줘.
오케이.
자,
들어가는 거. 몇 분이야?
8분요.
올라가!
옆에, 옆에 있다, 옆에 있다.
아, 둘다 마무리! 그래.
오케이.
나가, 나가. 한 명 나가, 한 명 나가.
고생했습니다.
전화 왔어요.
다시 뒤에 받아줘. 뒤에 받아줘.
그런가?
한 골 먹었다.
어, 그 이후로 없는 것 같다.
못 볼게.
아, 근데
혹시 내가 얘기한 건 아니야?
뭐가?
얘 오른쪽으로 드리블 할 줄 알아야 된다고 말하는.
그냥 계속 의식을 하지. 근데 조금 섬세함이 부족해서 확실히 가도 그 다음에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안 돼. 아까 전에 저기 나간 거 기억나나? 오른쪽으로 가다가. 그거가 팬텀이었으면 좋았지.
아까 양이 형 앞에 있을 때.
저기서 저 맨 끝에 라인 타면서 네가 또 오른쪽으로 드리블을 했어.
아,
성공했거든. 근데 나갔어. 길어서. 그때 팬텀 먹었어.
좀 섬세하게 가야 돼.
오케이! 수비부터 해. 안 가도 돼. 앞으로 가자, 가자, 가자. 지금이다. 지금 줘야 돼. 다리. 승현이 안 됐는데.
몇 살이야?
92년 승현이 형이.
92년생. 그러면 33이네요.
괜찮다.
네가 때리보라! 때리보라! 그래!
좀 친우.
32 아이가?
92년생 33.
저희가 30이거든요.
저희가 95요 30이에요. 만으로 하면 32.
내 37이가.
와우!
38이가 내가.
아니죠. 37이죠. 형님 88 아니에요?
어.
37.
91하면
예. 그 저희랑 3살 차이니까 33.
34시간 아니었어?
33, 33. 오, 우리 할머니.
보건이 와요 엄청
갑석이 형 왜 우리 거 빼먹어요?
됐다, 우리 라인. 옆에 줘.
와요.
더. 다시 천천히 앞으로 꼭 안 가도 돼.
오케이. 안 되면 뒤에! 안 되면 뒤에!
맨 뒤에 있다, 이낙.
나는 하나 때문에 안 바쁘다. 아, 해외
둘이서 둘이 하면 돼. 됐다.
최근에 아이템 이렇게 고민만 했는데.
아, 그 먹고 요즘에서 만들잖아요.
오.
와, 명주희! 유명하지 않아요, 원래?
너무 재밌어. 진짜 잘.
아, 로팀에서 만들잖아, 하나가. 아, 하나가 아세이네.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라스트 2분!
하나잖아요.
쉽게!
와, 나이스!
Good good good!
용덕이
와, 씨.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1분, 1분!
영법 안 되나? 아.
아, 괜찮, 괜찮. 사이드 버려도 돼. 1분!
스위칭 스위칭. 한 발 가봐. 같이 가. 같이 가야지. 못 돌게.
범! 가자, 범 있다, 범 있다, 범 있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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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더 반대!
됐다.
됐다! 와, 경기 좋았다. 와, 아, 덕권 슛 good!
아, 방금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공이 안 오더라. 막공, 막공, 막공!
나만 끝낼게요.
아, 덕권 good, 역시. 슈팅, 보자.
나이스.
받아줘!
마무리.
마무리!
으이씨, 까비. 쉬었다 했습니다.